스트레칭 운동할게요. 자, 다리 골반 넓이 열어내시고요. 자, 양손 머리 위로 만세. 코로 숨 마시고 위로 쭉 한번 키 커지셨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고관절을 접어내시면서 가슴 시선 바닥 쪽으로 쭉 한번 길게 내려내실 거예요. 자, 무게중심 살짝 앞꿈치에 실어서 내 뒤쪽 햄스트링 한번 쭉 늘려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하나의 오른쪽으로 천천히 몸통을 틀어내면서 내 왼쪽 다리 뒤쪽을 조금 더 늘려주신다는 느낌으로 스트레칭. 자, 마시는 숨에 다시 천천히 정면 원위치로 돌아오셨다가 자, 두 번째 왼쪽으로 천천히 몸통 틀어내시면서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 뒤쪽을 조금 더 늘려주실 거예요. 자, 마시는 숨에 다시 천천히 돌아오셨다가요. 자, 한 번 더 세세 다시 오른쪽. And 다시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마지막 내세 왼쪽. And 다시 정면으로 올라오실 거고요. 자, 천천히 고관절 펴내시면서 상체 세워서 쓱 한번 올라오세요. 자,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몸을 한번 트실 거예요. 자, 오른 다리를 살짝 앞쪽에 두시고 왼 다리를 살짝 뒤쪽 라인에 두실 거예요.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마찬가지 고관절 접어내시면서 상체를 쓱 한번 숙이실 건데요. 손끝이나 손바닥을 지그시 매트에 다리 사이에 쏙 한번 터치해 주실게요. 자, 하나에 여기서 왼무릎을 지그시 구부려내시면서 오른 다리는 더 쭉 길게 펴내셔가지고요. 조금 더 길게 스트레치. 자, 마시고 다시 왼무릎 지그시 펴볼게요. 자, 내쉬는 숨에 다시 둘에 왼무릎 bending 접어주시면서 and 다시 마시고 up. 자, 세 번째 다시 다운. 자, 왼무릎 접을 때 오른 다리 조금 더 다리 뒷라인 더 길게 늘려내실 거예요. And 다시 up. 네, 셋.
And 마시고 한 번 더 할게요. 자, 다섯 번째 다시 down. 후. 자, 그 상태에서 앞꿈치만 살짝 들어서 오른다리 오 초 holding 갑니다. 무릎 더 펴시고요. 다섯, 넷, 셋, 둘. 자, 하나의 앞꿈치 터치하고 왼무릎 쭉 지그시 펴주시면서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만 천천히 바꿔볼게요. 그렇죠? 자, 이제 왼다리가 살짝 앞쪽 라인에 있게 해주실 거예요. 자, 이때 무릎을 쭉 다 펴주시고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번에는 오른 무릎 지그시 bending 접어주시면서 왼다리는 더 쭉 길게 한번 펴내실게요. And 다시 마시고 up 올라오셨다가 자, and 둘, and 마시고 한 번 더 and 셋, and 다시 천천히 펴내셨다가요. 자, 넷에 다시 down 후. 자, 이때 왼쪽 내 다리 뒷라인 조금 더 길게 늘리실 거예요. And 마시고 up. 자, 하나 더 and 다섯. 자, 그 상태에서 정지. 왼쪽 앞꿈치 살짝 들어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무릎 더 쭉 펴내시면서 hold. 다섯, 넷, 셋, 둘. 자, 하나에 천천히 앞꿈치 내려놓고 오른 무릎 지그시 펴서 그대로 상체 한번 천천히 세워내시면 되세요. 자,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몸통을 틀고 다리를 살짝 어깨 넓이 정도로 살짝 넓게 열어볼게요. 그렇죠? 자, 살짝 wide 느낌으로 조금 더 넓게 여시면 돼요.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고관절 접어서 상체를 앞쪽으로 쑥 허리를 숙여서 손끝이나 손바닥이 매트에 닿도록 한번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천천히 왼쪽 무릎을 접어내시면서 그대로 엉덩이를 매트로 낮춰서요. 쭉 한번 내려가실 때 자, 오른 다리는 조금 더 길게 쭉 무릎을 펴주실 거고 발끝을 한번 세워주실게요. 자, 여기서 오른쪽 엉덩이는 조금 더 매트 라인 쪽으로 지그시 더 앉아낸다는 느낌을 유지를 해주시면서 내 허벅지 안쪽 라인까지 쭉 한번 늘려내실 거예요. 여기서 가능하신 분들은 상체를 조금 더 숙여내시면서 정지 갈게요. 다섯, 넷, 셋, 둘. 자, 하나에 천천히 왼무릎 지그시 펴서 A up 올라오시고 이번에는 오른 무릎 천천히 접어서 쭉 다시 내려가요. 자, 왼다리는 더 쭉 펴주시고 발끝 세우시고요. 자, 오른쪽 엉덩이 조금 더 낮춰내시면서 다시 한번 정지. 다섯, 넷, 셋, 둘. 자, 하나에 천천히 쓱 팔꿈치 펴시고 무릎 펴서 올라오시고요. 자, 양손바닥 완전히 다 바닥을 한번 터치를 해볼게요. 이게 닿지 않으시는 분들은 손끝만 살짝 터치를 해주시면 되시고, 자, 이 상태에서 하나에 천천히 오른손을 살짝 떼서 손끝을 천장 방면 쪽으로 발을 길게 보낼 때 시선도 손끝을 한번 따라가시면서 가슴 더 열어내요. 자, 마시고 다시 천천히 쓱 내려오셨다가, 자, 이번엔 반대쪽 열어내시면서요. 둘에 up, and 다시 마시고 다운. 자, 세 번째 다시 오른쪽 up. 후, 그렇죠. 자, and 다시 천천히 내려오실 거고요. 한 번 더 갈게요. 넷에 다시 왼쪽 up. 자, 천천히 내려오셔서 손 터치하면 그대로 다리를 살짝 모아내실 거고, 마시고 내쉬면서 자, 천천히 roll up 올라오실 거예요. 골반부터 말아서. 네, 자, 그대로 누워내실게요. 다리 살짝 골반 넓이 여시고 양팔은 옆으로 넓게 열어서 손바닥이 천장을 바라보게 해주시면 되세요. 자, 양팔 옆으로 넓게 열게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천천히 발끝 천장 쪽으로 길게 한번 올려내요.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자, 천천히 왼쪽으로 그 오른 다리를 길게 한번 내려내실 때 시선은 오른쪽으로 천천히 지그시 목도 풀어내시면서 돌려주실 거고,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호흡하실 거예요. 다섯, 넷, 셋, 둘. 자, 하나에 천천히 원위치 돌아오셔서요. 자, 다리 한번 천천히 내려내시고, 이번에는 왼다리 그대로 천장 쪽으로 쭉 뻗어내시면서, 자, 마시고 내쉬면서 이번에는 그대로 오른쪽으로 다리 길게 내려내고 시선 반대. 자, 사이드 더 틀어내시면서 정지 가실게요. 다섯, 넷, 셋, 둘. 자, 하나에 천천히 원위치 돌아오시면서요. 자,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다리 내려주고 이번에는 무릎을 살짝 세워내실 거예요. 자, 이제 양손은 골반 옆쪽으로 어깨를 끌어내리셔서 가볍게 터치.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자, 천천히 고관절을 외전해서 무릎과 무릎이 멀어지게 천천히 열어보실게요. 그렇죠. 후, 자, 이때 조금 더 고관절 안쪽, 자, 허벅지 안쪽까지 쭉 늘리시면서 후. 자, 마시고 다시 천천히 모아내셨다가요. 자, 한 번 더, and 둘, And 다시 마시고 up. 자, 두 번 더 갈게요. 셋, 셋, 후. And 다시 up. 자, 마지막 넷, 셋. 다시 한번 고관절 더 시원하게 열어주시고 허벅지 한쪽 늘리시면서 정지 오 초. 다섯, 호흡하세요. 넷, 셋, 둘. 자, 하나에 천천히 그대로 원위치로 돌아오시면서 자, 이번에는 마지막 rollover jackknife 진행할게요. 자, 오른다리 왼다리 tabletop 하시고 자, 무릎 한쪽 사이, 발 한쪽 사이 붙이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무릎만 쭉 펴서 발끝 천장 쪽으로 길게 한번 뻗어볼게요. 자, 이때 허리가 뜨지 않게 배꼽 쪽 허리 쪽으로 눌러서 쭉 아랫배 쓰시면서 자, 하나에 살짝 다리를 사십오 도 라인까지 쓱 내려볼게요. 자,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골반부터 말아서 내 발끝을 정수리 방면 쪽으로 천천히 척추 말아서 올라가실 거예요. And up, 후. 자, 내 다리와 바닥이 수평이 되도록 쑥 한번 만들어주시면서 자, 마시는 숨에 다리를 골반 넓이 열어주시면서 발등을 당겨서 flex. 자, 내쉬는 숨에 다리는 고정하신 상태에서 복부를 더 쓰시고 척추를 롤 down해서 천천히 내려오실 거예요. 자, 내려오시면 다리 살짝 포인트로 바꿔서 다시 한번 천천히 서클 그려서 마시는 숨에 사십오 도로 내려내요. 자, 두 번째 다시 가볼게요. And 다시 up, 후. 그렇죠. 자, 마시면서 다시 천천히 골반 넓이 flex. 자, 내쉬는 숨에 천천히 복부 더 쓰시면서 그렇죠. 분절해서 내려와요. And 다시 한번 천천히 사십오 도. 자, 셋에 다시 내쉬는 숨에 up. 자, 마시면서 다시 골반 넓이 열어주시고 발등 당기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오실 거예요. 이때 복부 더 쓰셔서 엉덩이가 마지막에 내려오게 하세요. And 다시 천천히 서클 그려서 사십오 도. 자, 내쉬 다시 and up. 후. 자, 마시면서 다시 골반 넓이 열어주고 발등 flex. 자, 내쉬는 숨에 다시 천천히 다리 고정하신 상태에서 복부를 더 쓰셔야 척추가 분절될 수 있어요. And 자, 한 번 더 갈게요. Last. 다섯 번째 다시 roll over 길게 골반부터 말아서 and up. 후. 자, 그 상태에서 jackknife 세 번 이어가실 건데, 자, 여기서 힘드신 분들은 손을 허리에 터치하고 진행을 하셔도 되세요. 자, 하나에 천천히 허리는 더 쭉 펴주실 거고 발끝은 천장 방면 쪽으로 길게 뻗어 올리시면서 자, 네, 어깨부터 발끝까지 최대한 일직선이 되도록 길게 올려내요. And 다시 마시고 천천히 roll over로 내려올 거예요.
한 번 더. 자, 둘에 다시 and up. 스. 자, 턱과 가슴 멀어지는데 이때 조금 더 척추 펴주시면서 발끝 더 길게 뽑아내셨다가요. And 다시 마시는 숨에 내려올 거예요. 자, 라스트 한 번 더 갈게요. 세 번째 다시 천천히 up. 자, 허리 다 쭉 펴내시고 복부 쓰시면서 발끝 더 길게 뻗어내요. And 다시 마시고 내려와요. 자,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 마시는 숨에 골반 넓이 flex 열어주고, 자, 다리 고정하신 상태에서 천천히 롤 다운해서 후 내려오시면요. 자, 무릎 접어서 정강이 깍지 껴서 그대로 무릎 가슴 쪽으로 지그시 안아주시면서요. 호흡 한번 할게요. 자, 그대로 마무리 가실 거예요. 자, 깍지 풀고 그대로 올라오시면서 자, 마무리 갈게요. 수고하셨습니다.